안녕하세요, monex. 오늘은 iPad class 입술입니다. 오늘 사용할 앱은 역시나 procreate 앱이라고 하고, 제가 사용하는 붓들도 다 설명해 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처음에 스케치를 위해서 사용할 브러쉬는 잉크 안에 있는 제신스키 잉크라고 합니다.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바로 스케치를 해볼 거예요. 일단 가운데 V를 그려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 오른쪽 부분도 이런 식으로 그려주세요. 긴 V자죠. 그리고 왼쪽은 짧게 그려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짧게 꺾이게. 그리고 나서 아랫입술을 조금 더 두껍게 그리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런 선을 사용해서 아랫입술을 표시를 해주시고, 그리고 윗부분도 이렇게 V자를 사용해서 윗입술을 표시를 해주세요. 이러면 입술 스케치는 끝이 납니다. 여기서 바로 색을 칠할 건데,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고 지금 컬러링 할 때 사용할 브러쉬는 이 그리기 안에 있는 무릴라입니다. 이 무릴라를 사용해서 정말 간단하게 그릴 거니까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. 이 빨간색을 사용해서 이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동그라미를 색칠해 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조금 더 밝은 색을 사용해서 이 주변을 색을 칠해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노란색을 사용해서 나머지 부분을 색을 칠해줍니다. 그리고 제가 번지기 할 때 사용할 브러쉬는 그리기 안에 있는 이글 호크라는 브러쉬입니다. 이걸 사용해서 이걸 번지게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번지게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왼쪽 부분에 파란색을 사용할 거예요. 좀 채도가 낮은 파란색을 사용해주세요. 이 왼쪽 부분에 이런 식으로 색을 칠해주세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공간도 만들어 주셔야 돼요. 빈 공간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걸 번지게 만들어 주세요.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처음에 그렸던 라인을 지워주세요. 그리고 이 위에 어두운 빨간색을 사용해서 라인을 다시 그려줍니다. 이 끝부분은 좀 더 어둡게 그려주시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그려줍니다.
그리고 번지게 만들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밝은 빨간색을 사용해서 이 아래 라인도 그려줄 건데 이런 식으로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다시 번지게 만들어주세요. 너무 심플하지 않나요? 뭐 대단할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채도가 낮은 초록색을 사용해서 이 부분 외곽도 그리고 번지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고 채도가 높은 빨간색을 사용해서 이 가운데 부분만 한 번 더 색을 칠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번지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이 아랫부분에는 노란색을 사용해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주황색을 사용해서 이 오른쪽 부분 외곽도 한번 정리를 해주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번지게 만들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 이 밝은 부분을 밝은 노란색을 사용해서 사각형 몇 개를 이런 식으로 그려주세요. 동그라미와 사각형. 그리고 번지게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조금 진한 주황색을 사용해서 외곽 라인을 한 번 더 정리를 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번지게 또 만들어줍니다.
이렇게 하고 화이트를 사용해서 밝은 부분을 표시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끝부분만 번지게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채도가 제일 센 빨간색을 사용해서 이 가운데 부분만 한 번 더 색을 칠해줍니다. 그리고 번지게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든 다음에 정말 어두운 검은색을 사용해서 가운데 라인을 한 번 더 진하게 그려줍니다. 그리고 번지게 만들어주세요. 저는 너무 어렵지 않게 입술을 그리는 편이에요. 물론 더 디테일하게 그려도 되지만 저는 입술을 그릴 때는 딱 이 정도까지만 그립니다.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사용해서 너무 어렵지 않게 그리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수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